네, 오늘은 7시 7시 48분이고요. 8월 28일에 토요일 아침입니다. 여기는 삼청동입니다. 삼청동.
이젠 덥지 않다.
지금 아직 8월 말이죠. 근데도 굉장히 더울 때인데, 거의 안 더워요, 진짜로. 초과를 확실히 됐습니다. 8월 말인데. 원래는 9월달도 엄청 덥잖아요. 근데 안 그래요. 장마철이기, 지금 늦장마철이기도 해요, 지금. 오늘 비가 안 오는데, 비가 계속 자주 옵니다. 오늘도 잔뜩 찌푸렸다, 날씨가. 아니, 오픈카를 탈 때 흐림인 날씨면은, 하루 종일 탈 수 있어요. 이것도 좋아요. 한낮에도 타고 다닐 거예요.
이제 뭐 점점 오픈의 계절이 오고 있어요.
네, 아니, 계속 오픈이 계절이었어요. 저희는 여름에도 계속 오픈하고 다녀요.
어차피 가을에는 정말 괜찮아. 삼청동 오랜만에 왔네.
멋진 날입니다. 멋진 날. 예, 오랜만에 저희도 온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일요일 날이라 올 텐데, 요즘 주말에 계속 여행을 다녀가지고, 맨날 지나가는 성북동 빵집 및 성북동 면허.
빵 냄새 난다. <laughs>
예, 빵을 여기 다 만들어요. 저기 보이는 건물은 면옥집이고 빵집 내려가 있어요. 내려가. 계단을 내려가요.
성북동 빵 시장.
아주 크게 있습니다. 아주. 공사들을 조금씩 많이 하네요. 그래도. 지금도 과속방지턱을 많이 넘고 있잖아요. 성북동 부촌 주택가니까 방지턱이 되게 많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. 근데 뭐 일상적에서 넘을 때는 저번에도 저 댓글 쪽에서도 좀 약간 좀 그런 게 있었는데, 리프팅 옵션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지금 되게 많잖아요. 보세요. 전혀 뭐 일반 세단에 비해서 불편하다 이렇게 느낀 적이 별로 없어요. 엄청 많죠. <laughs> 또
근데 방지턱 앞에서 어차피 누구나 다 가다가 조금 멈추잖아, 천천히.
별로 그런 거 없어요. 예. 예, 세단 대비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뭐 엄청 긁거나 이런 거 없어요. 992 기준으로는 진짜 뭐 방지턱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이런 적은 진짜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
방지턱 있어도 그냥 막 넘어도, 어?
예, 예.
괜찮네? 이럴 정도로.
예, 그 정도예요. 근데 뭐 시청자분 중에 어떤 분은 또 뭐 바닥을 다 긁고 다니 꼭 필수 옵션이라 뭐 내장재에다가 글 투자하고서 뭐 이렇게 했는데 그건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자기가 당신들이 사는 집이나 회사가 뭐 어떻게 좀 악조건이면 모르겠지만 일반 이런 도로에서는 과속 방지턱으로 인해서 그런 건 없습니다.
스트레스 받는 거야.
예, 도로의 어떤 뭐 굴곡 이런 거 일반 공도 기준으로 그런 거 없어요. 저희가 뭐 좁은 골목길을 다니고 그런 사람들은 아니거든요. 근데 일반 공도, 차가 다니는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도로 그 기준으로는 그런 건 없으니까 제 기준으로는 1년 한 5개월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별로 필요 없어요. 지금도 한 20개 넘은 것 같아요. 여기 성북동 안전주택가에 또 나오죠? 네, 그래서 이게 되게 많아요. 여기가. 또 나오죠? <laughs> 그런 거 없어요. 그래서 과속방지턱이라는 게 자체가 속도를 좀 줄이세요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당연히 속도를 줄여서 넘어야죠. 그것도 일반 속도로 딱 넘었더니 뭐 다 따라 이러면 안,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속도를 줄이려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.
그러면 안 되지. 어쩌면 우리가 더 정속 주행해서 그런 거를 더욱 못 느낄 수도 있어.
예. 이건 경찰 아저씨들이 아닌가요? 택시 아저씨들인가? 예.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하드코어하게 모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냥 일반 세단 정도 수준으로 그 정도로 타고 다녀요. 이런 건 누구나 스포츠카 타는 사람들은 그냥 넘고 다니지 않습니다. <laughs> 차가 다 다치기 때문에.
그러네.
더 조심하죠, 오히려 스포츠카 타는 사람들은.
이게 좀 늦장마이기도 하지만 흐리기도 하지만 어쨌든 해들이 좀 짧아졌어요. 확실하게. 지금은 오후 저녁 7시면 깜깜합니다. 1시간 한 10분, 20분 정도 당겨진 것 같아요. 제일 길었을 때 1시간 20분 정도. 이것도 그냥 놓으면 돼요. 그냥 이렇게. 또 있죠? <laughs> 되게 많죠. 저희가 이제 이렇게 이런 데 다니는 것도 이런 거에 대한 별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이에요. 정말 낮은 스포츠카 타고 다녀서 막 긁고 그러면은 안 오죠. 당연히. 이런 데 안 오겠죠.
람보르기니 이런 거 타고 다니면
네, 그런 건 못 합니다. 이런 데서. 정말 천천히 넘어가야지, 그런 거. 근데 이런 건 그냥 제가 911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렇게 뭐랄까 좀 이렇게 슈퍼카들처럼 이렇게 정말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일반 공도를 다닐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또 그것도 그런 것도 있어요. 자전거 타시는 분들 오늘 많이 나오셨네, 일찍이. 저도 이게 진짜 오랜만에 오는 거예요. 한 두 달?
좀 오래된 것 같아요.
네, 되게 오래됐어요.
네, 왜 안
예. 저희가 요즘 주말에 계속 여행을 다녀가지고 멀리 멀리.
일요일 아침에 드라이브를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네, 요즘은 그런 게 없어요. 자전거도 자기가 원심력을 못 이겨서 중앙선 넘어갔다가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, 진짜로. 저 얼마 전에 오토바이 독일끼리 부닥치는 거 봤거든요. 한 사람이 원심력을 못 이기니까 중앙 넘어간 거예요. 근데 사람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 그거 즐기잖아요. 뭐라 그러죠? 뭐라죠? Winding? 그 두 정면으로 부닥, 정면으로. 진짜 위험합니다. 이거는 성북동 쪽에서 이제 북악 스카이 쪽으로, 스카이 팔각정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또 이렇게 또 드라이브하고 광장시장에서 딱 토스트 하나 먹으면 딱이죠, 원래.
커피 하나 딱 사갖고 옆에 메가커피 생겼던데.
맞아요. 광장시장에 메가커피가 생겼더라고요. <laughs> 희한하죠. 정말 말씀드리지만 이 서울 진짜 한복판에 이런 진짜 대규모 숲길이 있다는 거는 어마어마하죠. 진짜 어마어마하죠.
뭐 각 도시마다 이런 게 뭐 있겠죠. 무등산이라든지 팔공산이라든지 이게 있는데, 서울은 이 진짜 이 북악스카이웨이. 서울은 주로 이런 길은 남한산성 쪽이나 이 북악스카이웨이. 남한산성은 좀 달라요, 그죠? 분위기가. 전체가 다 숲길이잖아요. 네, 여기까지가 이제 북악스카이웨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